무속은 단순 미신이고 무당은 다 가짜인 것일까요? 아니면 답답한 현재와 불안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정말 영검한 무당은 존재하는 것일까요?
무당 인구 20만 명 시대. 제작진은 전국 각지로 흩어져 영검한 무당을 찾아보기로 했다. 과연 영검한 무당을 발견할 수 있을까? 영검한 6인의 무당이 한자리에 모였다.
다음으로는 순서대로 들어가서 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긴장되는 부분도 있지만 뭐 그냥 뭐 일러주시는 대로 하는 수밖에 없죠.
다음으로 강원도에서 찾은 영검한 무당.
몸 자체가 굉장히 냉해지고 차지거든요. 일단은 기온이 떨어지겠죠. 결국은 지금 쉽게 얘기하면 살아계시지 않다는 얘기예요.
긴 말 필요 없이 한마디로 거짓 사주를 밝혀낸 강원도 허보살.
글쎄요, 일단은 뭐 우리가 또 무속인이고 점을 보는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뭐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해드려야 되겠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카리스마가 장난이 아니라는 허보살.
<laughs> 여기 이쁜 언니, 여기 엄마, 똑똑한 엄마, 아, 여기 성질 더러운 언니.
과연 그만큼 점사를 잘 맞힐 수 있을까?
아주 이렇게 세 분이 오셨어요. 예? 엄마 있잖아. 그냥 있어. 어디 간지 못 가. 이동 같은 것도 안 되고 뭣도 안 돼야. 엄마는 이동수가 들었다고. 어? 그래서 올해 어쩌고저쩌고 하더라도 엄마가 알지는 모르겠지만 구설수가 많이 들어있어. 옆에서 시끄러운 거. 시끄러워서 여기서 뭐래 저기서 뭐래. 나는 열심히 하고 나는 착해. 뭐든지 하려고 들으면 열심히 해. 꼼꼼하게 해. 행동이 좀 늘어서 그렇지 굉장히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야. 근데 옆에 사람들을 많이 좀 챙겨야 돼. 왜 자꾸 옆에서 뭐라고 뭐라고 왜 이상하게 나는 안 그런데 구설 아닌 구설 시끄럽다 이래야. 그래서 엄마는 손 잡았던 걸 놓지 말고 뭔가 일을 하는 게 있으면 계속 일을 해라 이래야. 그래서 이동수는 없다. 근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고 몸 많이 좀 힘이 든다 이래야. 그래도 마음을 많이 비웠어. 비워놨기 때문에 조금 덜하긴 한데 음력 9월에서 11월이야. 음력으로 9월에서 11월에 본인이 조금 몸수전으로 말이야 조금 아플 수가 있고 다칠 수가 있어. 그러니 9월하고 11월은 본인이 좀 많이 챙겨야 돼. 어? 안 그러면은 조금 병원으로 실려간다는 소리 나오고 충격받는다는 소리 나오고 조금 인간으로 인해서도 답답하다 지금 이렇게 나오거든.
그래서 엄마는 그런 거 좀 많이 챙겨. 알았지? 응, 아이고 세상에 말도 조근조근 조근 말도 잘하지만은 어떤 때 보면 꼴통이야. 그러니까 좀 그런 것 좀 저기 해야. 아, 왜 웃어? 내가 뭘 하겠다고? 어? 아이고 엄마, 아이고 이 고집스러운 엄마, 이 엄마. 내년 수전부터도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나를 도와줄 귀인들이 많이 나타나. 그래서 칭송이 자자하다. 그래. 응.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많이 좋아진다. 왜? 올해도 그래. 작년에도 그래. 응. 조금 많이 그냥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어. 이거 어쩌고 금전적으로 그렇고 내 마음이 우울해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들었다. 응? 아주 그러니 조금 가서 올 수전만 좀 넘어가봐. 그러고 보면 올 수전 후반기 내년에 엄마가 그래도 깃발 날리고 좋을 일 있어. 응?
음.
그러니 걱정하지 말어. 뜻하지 않게도 문서 누르고 내년에 한 가지가 아니야. 문서가 두 개야. 왜 웃어? 문서 누를 일 없어? 야, 문서 들어와. 누르니까 어쨌든 내년에 문서 잡고 보면 또 좋은 일 있고 말이야. 그래도 가서 나를 도와줄 귀인이 나타나는데 그 귀인이 그래도 사람은 말이 통해야 되고 마음이 통해야 되고 이거지 돈이 전부는 아니야.
음.
근데 그렇게 해도 가서 어쨌든 귀인이 나타난다. 이라 에휴 저건 남자보다 여자가 저기요. 그러니 어쨌든 내년 수전에 어쨌든 문서 있으니까 그런 줄 알으셔.
네.
예, 나는 지금 이거를 대충 이제 다 훑어줬어요. 다른 거는 안 훑습니다. 그래서 끝냅니다. 네.
전에 있었던 얘기는 다 맞네.
그러니까.
지나온 얘기는 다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몸이 약한 것도 맞는 것 같고.
하고 있죠. 제가 어느 부분에 지금 약간 생각을 하고 있다. 그런 거를 좀 찝어 주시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사주를 안 넣는데도 그냥 얼굴만 보고 그냥 줄줄줄 그냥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저분은.
원래 신기해요. 그거는 좀. 음.
추가로 본 개인 점사까지 마친 뒤 다시 모인 6인의 무당들.
테스트 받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서로 주변 분들한테도 고생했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고생들 했어요. 고생들 하셨고, 맛있었고, 기다리는 시간도 주셨고.
점사 방식의 차이는 있었지만 6인의 무당 모두 사례자들을 만족시키며 점사 테스트를 무사히 통과할 수 있었다.
아, 우리 특출한 무당이라고.
뭐 하고 싶은 얘기를 뭐 다 한 건 아니니까. 예. 그래도 오늘 간단하게는 뭐 앞으로 이 닥칠 일이나 지금 현재 어떠한 힘든 부분은 얘기를 했다고 봐요.
사람들의 고민을 달래준 무당들이 한많은 영가들 또한 달래줄 수 있을까? 제작진은 6명의 무당들과 영가들의 만남을 추진했다.
인천의 한 조용한 마을. 이곳 당집 뒷산에 영가들이 많이 나타난다고 소문이 자자하다는데.
동네 어른들한테 듣기로는 예전에 6.25 전쟁 때 그러니까 이 동네 주민들이나 사람들이 산에서 많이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여기 아주 그냥 억울하게 죽은 분들이 많지. 원혼들이 많으니까 한이 돼가지고 밤에 여기 차가 어딜 다녀 옛날에. 밤에 다니다 보면 뭐 헛것이 보여가지고.
저 산에 사람 많이 죽었다고 얘기 들었어요. 저녁에는 무서워서 저도 안 가요. 소름 끼쳐요.
소문의 실체를 파악하기 위해 산을 오르는 육인의 무당들. 본격적으로 원혼들의 한을 풀기 전 먼저 바위를 제사상 삼아 가지고 온 제물들을 차려놓는다.
딸이 없고요 난로야 일진에도 봉사하러는다. 스물 며칠? 열나흔 날. 열나흔 날이 옳습니다.
이윽고 누군가는 깃발을 들고 또 누군가는 방울이나 부채를 들고 각자 자신만의 의식을 통해 접신을 시도하는 육인의 무당. 밤이 깊은 산속, 과연 영가들과의 접촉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저기 여자가 실렸어. 저기 여자가 죽었어, 여자가.
춥죠. 오늘 다 군웅은 해드렸어. 오늘 옷 다 해왔어요. 오늘 다 옷 해왔으니까 그거 다 입으시.
엄마!
엄마 없어 여기.
엄마!
엄마 없어요.
무서워, 엄마. 무서워, 엄마.
무섭지. 이건 아가씨구나. 아유 어떡하니. 미안해. 아프지? 미안해. 아프지?
저 아저씨들이!
개새끼들. 응. 그래, 알아, 알아.
아저씨들이!
응.
새로운 경험들이었고요. 힘들다기보다는 새로운 경험을 취하면서 제가 오늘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세상에는 엄연히 초과학적인 현상들이 실존한다. 우리 전통문화와 함께 이어온 무속신앙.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 해서 미신으로 치부하거나 잘못된 편견으로 대하기보다는 무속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하지 않을까.